안녕하세요, 달걀모자입니다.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사전인터뷰 너만빼고 팀을 모셔봤습니다.
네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팀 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.
아, 저희 팀은 이번에 오버워치를 시작하면서 새롭게 만드는 이 아니마 클랜의 그 너만빼고 팀이고요. 네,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게 끝이에요?
아, 네.
아니, 팀이 나왔으면은 다른 팀도 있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네. 아, 다른 팀 이름이 뭐더라? 뭐, 서포트? 뭐, 하고, 여러 가지 팀, 그 총 세 팀이 나왔더군요, 저희가.
아, 팀 이름 잘 모르는 거 보니까, 아, 우리 팀 빼고는, 아, 다른 팀은, 아, 짜가리다. 아.
아, 저희 팀이 우승할 거라서 뭐, 다른 팀 기억할 필요 있나요?
야, 자신, 아, 자신감이 아주 그냥. 자, 그,
아, 원래 게임은 자신감이라 배워서.
예, 그럼 팀 내 에이스가 누구일까요?
아, 그거는 그, 저희 팀의 그 시련님이라고 있는데, 그분이 롤에서도 되게 잘하셨대요. 그래가지고 일단 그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럼 그분은 무슨 캐릭터를 쓰시길래 그렇게 에이스를 드셨나봐요?
아, 그 트레이서를 씁니다. 트레이서.
아, 역시.
트레이서랑 겐지를 쓰는데 아, 기가 막히게 잘 쓰시더라고요.
요즘에, 예, 사전 인터뷰를 들어보면은 대부분의 팀분들이, 예, 공격, 공격 영웅들을, 그러니까 에이스분들이 공격 영웅들을, 예, 많이 하시더라고요.
아무래도 공격 쪽이 이제 화려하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에이스로서 독특, 그 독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 생각합니다.
아, 오늘 얼떨결에, 예, 당첨이 되셨어요. 예.
아, 모르고 있었는데 <laughs> 이벤트 그 뭐지? 방송 보는 사람만 이벤트 한다길래 말했는데 이미 당첨됐다 해가지고 놀랐어요.
어, 일단 참여팀은 알고 계시죠? 몇, 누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세요?
네네. 어, 뭐 인터뷰 미리 들어봤을 때는 네스트 피씨팀이 되게 짧고 굵게 말하시더라고요.
어,
그래서 일단은 거기가 우승 후보라 생각하는데 이제 제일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저희가 우승할 거라서.
어허. 자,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요. 가장 만만한 팀.
제일 만만한 팀이요?
예.
어, 만만한 팀, 만만한 팀을 잘 모르겠네. 이게 그 다 일단은 이제 오픈한 줄 알- 어, 이 오픈도 내일이고 close beta 때나 오픈 베타 때 좀 많이 했어도 혹시 막 제, 숨겨진 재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거의 다 비등비등할 것 같은데요, 일단은.
자, 자신감은 저 위로 보내놓고서는 이제 말은, 예, 조심스럽게.
아, 저희는 일단 제일 위고요. 네네.
아니, 우승할 거면은 이 정도는 해줘야죠.
저희는 잘하기 때문에.
아, 우리 팀 빼고 다 만만하지 뭘 어떻게 하냐고.
네네, 그렇죠.
우리 팀이 우승할 건데.
아, 그럼 너무, 너무 이게 좀 싸가지 없어 보여가지고.
아, 뭐 어때요? 인터뷰인데.
<laughs>
뭐 제가 죽나요? <laughs>
아, 제가 죽어서 그래요, 제가 죽어서.
자, 그러면은 각오 한마디 하고 끝내죠. 예.
아, 저희는 이번에 비록 이번에 새로 만들긴 했지만, 그래도 이번 대회를 계기로 확 상승하는 걸 보여주겠습니다. 저희 실력으로 보여줄게요, 그냥. 아무리 말해도 일단 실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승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예, 여기까지 사전 인터뷰였고요. 예. 너만 빼고 팀을 모셔봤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달걀모자였습니다.